아, 양말이네. 몇 컬러야?
좀 엄마 이렇게
왜? 어? 이렇게 뜯어도 좀 예쁘겠디다.
엄마가
이거,
또 카키색 귀엽지?
내 건 노란색.
카키색, 아니 카키색, 머스타드색, 이거 차콜?
이 별로 이거는 단위 이런 거 싫어.
이거는 크림 머식, 아 밀크 브라운인가?
그건 그거네. 이 단위 이런 거 아니네.
그리고 이거는 엄마가 그 흰 색깔 사고 싶었던 그 양말.
이거는
그다음에 아이보리, 흰색이랑 아이보리 사고 싶다 했잖아.
뜯어보자. 이거 예쁘다. 이것도 예쁘다. 근데
너무 누래?
여기 좋아. 아니 좋아. 10개. 이건 나 안 뜯을 거야.
아니 이거 다섯, 이거 5개, 이거 5개, 이렇게 10개.
머스타드 내 거네.
그 다음에 여기 머스타드 이렇게 이렇게.
카키. 응. 됐어. 예쁘다. 정말 니는 가. 니도 가. 내 발 양말, 생말 신어. 예쁜 발. 응, 됐어. 양말 신을 거야. 이거 안 신기지네. 좀 신겨주세요. 예, 양말이 큽니다. 양말이 좀 큽니다. 자, 멋쟁이가 접었습니다.
그러고 다닐 거야?
네, 이러고 다닐 겁니다. 다리 딱 내놓고. 예쁩니까?
이거 올려도 돼?
네.
닭백숙 같은데요?
아, 예쁘네요. 됐어요? 예뻐요? 됐어요?
네.
불을 붙이고 불 붙이. 오늘 볼 데 있다 우리. 그래, 우리 시골 사람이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. 불어주세요. 소원 빌어주세요. 소원 빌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소원은 말하는 거 아니에요.
갑니다.
내 늘짜라 그래갖고. 아니야, 가기 싫어, 무서워. 나갖고.
났어. 어머, 어머, 어머.
어디 가는 거야? 응?
한번 걸어볼래?
니 이어서 걷다가 니 다치면 짧으라는 시간 좀 보면 난리 나게. 아니, 벌써 말하네.
<laughs> 엄마 진짜 잘하네.
아, 다리야. 꼬라 바뀐다, 꼬라 바뀐다.
엄마, 내가 보고 있어.
왜? 아, 그럼 똑바로 가야지. 어?
아우, 진짜 왜 이렇게 겁이 많아?
지도 이래 다치 봐라, 겁이 안 생기는.
<laughs>
야, 이래 안 가나?
여기 중간으로 가자고.
아,
엄마 너무 오버킹이다.
오버팅 아니거든.
어머니, 어머니 오버킹이다.
나는 뭐가 따로 갈 거야. 뭐가 나면 어디가 폈어?
뭐가? 뭐가 나무 여기.
여기 있네. 아, 다 따갑겠다.
저 위에 거밖에 없어.
그러게. 저 앞에 것도 다 따갔어. 아, 진짜. 아이고, 이거는 말랐고. 아,
해가 좋군요.
안 좋거든요.
기분이 안 좋아요?
그래요. 엄마야.
네? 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엄마, 자세를 이렇게 딱 하고 목을 비틀치면 안 돼, 걸을 때. 지금은. 딱, 딱, 아니, 흔들리지 않게. 엄마 어디 갔는데? <laughs> 여기, 여기. 아니, 엄마 왜 이렇게 통통 튀어?
아, 내가 안 가요. 다리가.
다리에 자아가 있어? <laughs>
안녕.
안녕.
안녕. 단풍. 빠이빠이. 잘 가. 이제 꺼.
끌까?
응.